자, 이번에 해볼 게임은 마지막 바스티온이라는 게임입니다. 당신의 용맹을 터뜨리십시오. Yes. Kill devil! 하고 가디메데스가 외치고 있네요.
뭐 화끈한 거 없나요?
바스티온을 때려서 깨려면 깨, 깨어지나?
뭐 화끈한 거 없...
바스티온이 깨어났습니다.
전투를 위해
바스티온을 조련하던 중 땅떡을 당신을 피하기 방해합니다. 딱따구를 처치하세요. 뭐? <laughs>
지선
부금은 쓸데없이 신나네요. <laughs> 부금은 쓸데없이 신나네. 한 조각!
전장
해킹툴을 찾아서 해킹하랍니다. 뭐요? 적의 중요 시설만 파괴하면 될 겁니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일로 못 넘어가네? 중요 시설이 이건가? 저건가네? 라인하르트랑 바스티온들이 떼거지로 싸우고 있군요. 사실 사실 그때 그 뭐지?
동맹이
옴니, 옴니 전쟁 때 라인하르트 안 싸웠던 거 들었는데, 싸우긴 싸웠는데 그 트레일러에 나온 영상은 아 몰라! 집처가 이렇게 납작해졌어. 근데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라인하르트의 방패된 모습을 잘, 잘 구해낸 것 같군요. 바스티온 생성.
뭐라고 전
민간인은 죽여도 되고 안 죽여도 된다는군요.
전투를 위해
때리고 있는 거 맞니?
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.
전개모드.
전쟁을 시작할까요?
오, 이건 뭐지?
변신 한바탕 쓸어볼까? 지상 아, 좋습니다. 한바탕 쓸어볼까? 전투를 위해 태어난
조금 쓸데없이 신나.
한바탕 쓸어볼까? 물론이지.
지금 공속이 영 점 일이에 십 데미지인데 돌격 모드로 바꾸면은 영 점 영삼이네요.
전쟁을 시작.
공속이 네 배 빨라지네.
변신 한바탕 쓸어볼까?
피피피피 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뭐 일로 내려가는 거구나.
혼자서 버겁.
솔저를 죽여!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든든든든든. 자, 돌격모드 바꿔서 조집시다. 뭐 아직도 안 끝났어? 그래, 그럼 다 포, 다 포개주겠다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지성이다.
솜브라는 눈에 안 보인다고 하네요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던던던던던던던. 시제한다. 뭐 이렇게 많아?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당신은 세계 정복을 완료했습니다. 하나, 당신은 정복전 민간인을 한 명도 죽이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당신은 평범한 독재자로 역사에 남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지지.